자, 크로스핏 소개하는 남자 크소남의 정프프입니다. 오늘 할 컨텐츠 URBAN WAVE 이벤트 일, 이, 삼는 나중에 할 겁니다. 자, 오랜만에 대회 컨텐츠로 왔는데요. 이제 오늘은 역시나 우리 스캇과 함께 한번 촬영 임해보려고 합니다. 스캇, let's go!
안녕하십니까, 오랜만이십니다. 오늘도 <laughs> 마찬가지로 정프프와 함께 URBAN WAVE 대회를 참가하게 됐습니다. 화이팅!
어, 칠월 일일부터 십사일까지 이 주간 WOD 세 개 촬영할 건데 우리 스캇과 함께 개인전 나가려고 합니다. 팀전 나 문주가 안 한대요. 일단, 어.
네, 아, 한번 화이팅!
갑니다. 가봅시다. Let's go.
이제 URBAN WAVE 이벤트 일 WOD 설명해 드릴 거고, 이벤트 일은 십 분 안에 rowing 이천 미터를 최대한 빠르게 타고 나서 나머지 시간에는 max burpee over the row, 이거를 남은 시간 동안 최대한 많이 해주면 됩니다.
자, 준비됐습니다. 오늘 rowing, burpee over the row 두 가지만 합니다. 짜증나네. 맨날 이거야! 가자. Let's go. 화이팅!
오, 사, 삼, 이, 일, 고!
자, 고개입니다. 자, 어반 이벤트 일 이제 rowing과 burpee over the row 진행해봤는데요. 어, 스캇 어땠어요?
아, 죽을 맛이었습니다. 진짜 너무 싫습니다, 이런 WOD. <laughs> 진짜 근데 한 번 더 해야 되는 게 너무 더 슬픕니다, 지금.
다 똑같은 WOD예요. 대부분 이번 연도 WOD가 거의 비슷비슷한 것 같아서.
작년이랑도 계속 이 와, 이런 WOD 계속 나오네. 이천 미터 rowing이.
맞아요. 뭐 rowing도 그렇고 버피가 섞여있는 운동을 진짜 매번 하는 것 같습니다.
주최자가 아마 같은 사람 아닌가 이게 약간 의심이 됩니다, 지금.
<laughs> 맞습니다. 일단은 이천 미터 rowing과 max burpee over the row 둘 다 개수를 솔직히 말해서 목표 개수가 삼십 개였는데 그건 다 채웠거든요. 근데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아요. <laughs> 더 해야 될 것 같아요.
네, 다음에 오십 개를 해야 될 것 같고 너무 힘-, 힘들었습니다, 진짜.
<laughs> 네. 일단은 지금 개수는 얘기 못 하겠지만 <laughs> 한 번 더 할 거니까.
저는 해도 상관없습니다.
네, 그렇게 해서 이제 이벤트 일 후기는 여기까지.
한 번 더 할 거라서.
rowing은 빨리 타지 마요. 버피에서 아마 좀 갈릴 것 같습니다. 버피 많이 하십시오.
둘 다 rowing을 칠 분 삼십 초 안에 끝냈거든. 근데 더 천천히 해도 될 것 같습니다, 제 생각에는. 어차피 버피에서 정프프 같은 경우는 버피를 좀 잘 했는데 저는 버피에서 많이 쳐졌기 때문에 조금 더 천천히 가져가도 되지 않을까 해갖고 좀 버피를 좀, 좀 더 빠르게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. 너무 시간이 길어가지고 너무 힘들었습니다.
맞아요. 시간 자체가 의외로 이 분 삼십 초가 엄청 길더라고요.
아, 저희는 버피 삼십 개 하면 터질 줄 알았는데 둘 다 삼십 개 넘게 하면서도 이제 계속 하는 거 보면 한 오십 개에서 많으면 육십 개까지 한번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.
다시 도전하겠습니다.
네, 이제 URBAN WAVE 첫 번째 이벤트 원이었고요. 이제 저희는 이벤트 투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다음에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
바이.